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아주 기본적이죠. 오행의 이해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이지만 또 한편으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저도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음양오행이라는 이야기는 너무나 아주 친숙한 개념이죠. 음양오행. 음양오행이라는 이야기는 너무 우리가 친숙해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 이 오행이라는 거는 딱 떠올렸을 때 목화토금수 이렇게 다섯 가지를 우리가 늘 떠올리죠. 아마 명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음양과 오행이라는 거에 대해서 못 들어보신 분들은 없으실 거세요. 그런데 이 실제로는 우리가 지구가 사계절이 있잖아요. 사계절. 사계절이 있기 때문에 목화 금수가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목화 금수. 왜냐면 목이 봄이고 화가 여름, 금이 가을, 그리고 수가 겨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실제로는 오행을 논하지 않겠습니까? 오행. 네. 그럼 이 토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가? 이 부분은 아마 제 영상 꾸준히 봐오신 분들이라면 이미 다 알고 계실 거세요. 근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짤막하게, 오늘 이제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 아니에요. 짤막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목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다 금을 쓸게요. 목이 이렇게 있고 여기 수가 있고 반대편에 이제 또 금이 있고요. 목과 반대편에. 그리고 여기 이제 화가 있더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극의 원칙에 따라서, 생의 원칙에 따라서 수생목을 하면서 생명을 만들어내죠. 그리고 목생화 하는데 화에서 금으로 바로 가는 게 어렵다. 그 말씀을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중앙에 토가 자리를 잡고 있다. 그래서 화에서 바로 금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화기운은 너무나 강한 양기운이기 때문에 토가 이 강한 양기운을 흡수를 해서, 그러면은 토는 토지만 화기운을 머금고 있는 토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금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이 금은 다시 수를 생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오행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계절적으로는 뭐 겨울, 그리고 봄, 그리고 여름, 그리고 가을이 되겠죠. 네, 이렇게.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여름, 화기운에서 금으로 가는데 필수적으로 이 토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토가 중간에 개입을 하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사계절로서 보이지가 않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각 계절의 특징을 보면은 대단히 흥미로운 점들이 많이 있어요. 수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수라는 거는 얘가 이제 십이지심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나이를 많이 먹은, 인생을 살 만큼 살은 그런 자들의 기운이에요. 또 음기운이라고도 하죠. 음기운. 근데 얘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자유를 갈망합니다. 자유. 왜냐면 이 십이지심이라는 게 옳고 그름을 가릴 수 있는 지혜를 뜻하거든요. 그리고 물론 이제 또 색을 뜻하기도 하지만 생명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지혜가 됐던 색이 됐던, 색이 되더라도 자유가 있어야지 되는 거고요. 지혜가 됐더라도 내가 홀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죠. 그리고 우리가 겨울에는 어떻습니까? 겨울에는 밖에 못 나가요. 밖에 못 나가고 이제 어떤 농경사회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좀 쉬우실 거세요. 너무 추우니까 할 일이 없어요. 그러면 이 안에서 내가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를 반성하고 그 다음은 또 어떻게 될지 겸허한 마음으로 하늘에 제사를 지낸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유를 뜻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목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제 생명을 키워내는 거죠. 생명을 키워내다 보니까 측은지심이 돼요. 왜 생명을 키워내는데 측은지심인고 하면 이 자라나는 새싹들 중에 어떤 것이 거대한 나무가 될지 모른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베어내서는 안 돼요. 그 어떠한 생명이라도 안타깝게 여기고 얘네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보살피는 그런 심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측은지심 같은 경우는 감정을 뜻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여름으로 가볼게요. 여름으로 가게 되면요, 이 여름이라는 거는요, 이제 드디어, 자, 여기는 이제 봄이었어요. 이게 오늘 어쩌다 보니까 갑자기 영어로 제가 쓰게 됐는데요. 계절 이름 가지고 잘난 척 할 거는 전혀 없는 거고요. 네. <laughs> 이게 제가 영어학원 강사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갑자기 오늘 버릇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양지심이라 그래요. 사양지심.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여러분들이 새싹이 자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새싹. 처음에 이제 어떤 새싹이 자라기 위한 기반, 즉 물이죠. 기반이 만들어지기 시작하고요. 자고로 천지가 창조될 때 반드시 필수적인 조합은 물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체의 70% 이상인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인체의 70% 이상이 물인 거고요. 지구의 면적의 뭐 7, 80%도 아마 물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생명이 있기 위해서는 물이 반드시 필수적이라는 거죠. 역학의 이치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새싹이 자라났는데, 이제 새싹들이 어느 정도 크겠죠. 여름이 되니까. 어느 정도 크게 되면은 그 안에서 서로 내가 물 마실 거야, 내가 빗물 맞을 거야, 서로 내가 광합성도 많이 할 거야, 그럼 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양지심은요, 그 전체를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이거를 이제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은 책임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책임. 제가 요거는 이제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긴 할 건데요. 이 전체를 생각하다 보면은 나를 조금 내려놔야 돼요. 우리가 그 저기 2차, 1, 2차 세계대전 때 뭐 전체주의, 군국주의 막 이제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국가를 위해서, 전체를 위해서 나 하나는 희생하는 그런 마음 있죠. 그게 이제 이 여름 기운이에요. 그게 이제 전체를 생각하는 거고, 나보다는 모두 이 조직을 위한 책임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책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이게 초반에 칠판을 좀 잘 써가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딱 들어가면 좋은데 한 칸이 부족하네요. 그럼 이제 여기를 지워야죠. 그 다음에 이제 가을이 남았죠. 가을. 가을은 금입니다. 가을은 금이고요. 얘는 수오지심이라 그래요. 수오지심은 잘못된 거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어떤 정의로운 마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정의. 정의로운 마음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세요. 아, 그래서 이 수오지심 같은 경우에는 마침 얘랑 반대네요. 봄하고 반대. 우리 감정의 반대가 뭐죠? 감정의 반대는 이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을 제가 다시 한번 쭉 이렇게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말씀드릴게요. 얘는 감성이다. 측은지심이니까. 그리고 화는 책임이다. 전체를 위하는 마음이니까. 아, 그리고 금은 이성이다. 그리고 수는 자유다. 자, 책임의 반대말은 어떻게 보면 자유라고 할 수 있겠죠. 뭐 우리가 방종 이런 단어도 쓰지만 부정적인 그 뉘앙스가 있는 단어는 쓰지 말자고요. 네. 그리고 감성의 반대말은 또 이성이 되겠죠. 서로 이렇게 반대되는 구조가 됩니다. 그럼 토는 뭐냐? 이 토라는 거는요, 우리가 광명지심이라 그래요. 왜 광명지심인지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광명지심이고 얘는 중심을 잡는 마음이에요. 왜 얘가 필요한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영상 초반에서 제가 목화토금수를 이제 그림으로 보여드렸잖아요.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수, 목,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일로 내려가죠. 화생토 일로 내려가고요. 토생금, 그리고 금생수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자, 얘가 단순히 그림에서 중앙에 있기 때문에 중심인 게 아니고요. 한번 유심히 살펴보세요. 우리가 토생금이라 그러죠. 토생금. 토생금입니다. 그리고 화생토라 그러죠. 자, 그럼 이 토라는 녀석은요, 결국에 금하고 요 화하고는 좀 친밀한 관계, 협력적인 관계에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반면에 우리가 빨간색, 잠시만요. 빨간색 보드마카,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으차, 네, 빨간색 찾았어요. 찾았어요. 네. 이 수 같은 경우는 극이라 그러죠. 토극수. 그리고 목극토. 자, 여기를 보시면은 좀 흥미로운 것들이 하나 눈에 들어오실 거세요. 뭐가 보이나 하면은 화하고 금하고는 친밀하다. 그리고 목하고 수하고는 배타적이다. 극하니까요. 이게 눈에 들어오실 거세요. 그러면은 왜 대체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가? 그걸 보자면요. 화가 아까 뭐였습니까? 이제 생명들이 막 무르익죠? 무르익고 금에서는 뭐합니까? 금에서는 결실을 봅니다. 이제 과일을 따고 추수를 하고 그리고 그동안에 누가 더 기여를 많이 했는가에 따라서 이제 농공행상을 한다라는 거죠. 즉 상을 준다라는 거죠. 공을 논하고. 네. 그러려면은 여기 토가 개입되는 게 아주 필수적이에요. 왜? 토는 아까 뭐였죠? 광명지심, 중심을 잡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나라를 새로 건국한다. 내가 한 나라의 태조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한 나라를 건국하는 태조예요. 태조. 네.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지금 같은 시대에. 그러면은 구왕조를 무너뜨리고 구왕조를 전복시키고 이제 새로운 왕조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내가 이제 왕이 딱 됐어요. 왕이 되고 나서 보니까 아니 내 동생 놈도 공신이고, 그리고 생판 몰랐던 친구도 공신이에요. 근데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가만히 보니까 이 생판 몰랐던 친구가 사실은 기여도가 제일 높은 아이인데 왠지 내 동생한테 상을 더 많이 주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이게 제대로 안 돌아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생명들이 무럭무럭 자라서 결실을 보는 이 과정에서 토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비록 내 친동생일지라도 아니야, 너는 1등 공신이 아니라 3등 공신이야. 그리고 생판 모르던 사람이었더라도 당신 덕택에 이 나라가 설 수 있었소 하면서 1등 공신에 책봉을 한다는, 책봉? 네, 1등 공신으로 임명을 한다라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화하고 금 사이에 토가 친밀한 관계를 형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 중심을 잡아야 되니까. 사람들이 막 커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결실을 나누는 그 과정에서는 반드시 중심이 필요하거든요. 반대로 수와 목의 관계는요, 중심을 차라리 안 잡는 게 나아요. 왜냐면 생명이 태동되는 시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막 자라나는 새싹들을 보고 지금 새싹이 자라난 지 한 달이 지났는데 얘는 아직도 별로 못 자랐네. 얘는 그냥 밟아서 없애버려야 되겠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중심을 잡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일단은 여기는 그래, 니네 무럭무럭 자라라 자라라 응원을 해줘야 되겠죠. 누가 어떤 씨앗이 될지 알 수가 없으니까요. 제가 제 나름대로 이 개념을 쉽게 설명드리려고 정말 <laughs> 네, 노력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이 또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운 사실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은 수하고 금수, 수금이 돼버렸네요. 얘를 음이라 그러고, 그리고 화목, 여기도 거꾸로 쓸게요. 화목을 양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토가 친밀한 친구들을 보면요, 토친밀한 친구들을 보면은 뒤죽박죽입니다. 화금이에요. 화금. 그리고 토가 배타적인 오행들을 보게 되면요, 수목입니다. 네, 양과 음, 양과 음 이렇게 돼버리죠. 이것만 보더라도 이 토라는 기운은 대단히 중립적이구나, 중립적인 기운이 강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아직 오늘 드릴 말씀 본론도 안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재미난 어떤 게임이랄까요? 게임을 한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면과 지향이라는 단어로 이 운을 많이 설명을 드립니다. 이 저면이라는 거는요, 환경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주어지는 거고요. 이 지향이라는 거는요, 그 환경에 대응하여 갖게 되는 심리입니다. 그리고 현대 명리학에 들어갈수록 이 심리가 더더군다나 중요하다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왜냐면 과거에는 내가 어떤 심리를 갖더라도 그거를 행동으로 실천해서도 안 됐고, 했다가는 뭐 목이 댕강 잘리는 경우가 더 많았겠죠. 근데 현대사회에서는 불법적인 것과 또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것만 아니라면은 내 심리가 곧 행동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물론 성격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보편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죠. 자, 이 저면이 우리가 그동안의 명리학에서 배웠던 운이라는 겁니다. 네. 쉽게 이야기하면 이거죠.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2020년 같은 경우에는 경자년이었잖아요. 그럼 이 경자년은요, 금생수하는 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기운이 저면으로 깔리게 됩니다. 즉 환경으로 깔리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앞서 제가 수기운이 뭐라 그랬죠? 자유라 그랬죠? 자유. 그러면 이 지향이라는 거는 그 환경에 대응하여 갖게 되는 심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들어오는 운이 목이다, 그럼 지향은 금이 되겠고요. 반대가 돼요. 그리고 들어오는 운이 수다, 그러면 들어온 운은 화가 되는 거예요. 아, 그 지향은요. 자, 그럼 경자년 같은 경우는 저면이 자유로 들어왔죠. 저면이. 그러면은 수많은 사람들, 뭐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심리를 가졌겠습니까? 저면이 자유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향으로 화를 추구했겠죠. 화. 이 화라는 거는 제가 앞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전체 또는 책임을 뜻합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제가 우리가 2020년을 다 보냈으니까요. 여기다 이제 살을 붙여볼게요. 모두가 원하든 원치 않던 코로나로 인해서 원하든 원치 않던 자유를 갖게 됐습니다. 환경으로 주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모두가 그 심리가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다, 또는 밖에 나가고 싶다라는 심리를 갖게 됐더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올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봐야 될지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올해는 계묘년이죠. 그러면은 수생목을 하는 운입니다. 요 목이라는 거는 감성이라 그랬죠? 그럼 얘가 저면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갖게 되는 지향 심리는 뭐가 있냐면요. 지향은 금이 됩니다. 왜? 나무가 저면이니까요. 이성이 되는 거죠. 그럼 이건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뭐 말을 만들자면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뭐 주변에서 내가 친구한테 되게 잘해줬어. 그리고 상대가 좀 나쁜 짓을 하고 나를 이용하는 걸 아는데도 그냥 내버려 뒀어. 친구니까. 그랬더니 거기에 대응해서 내가 갖게 되는 심리가 세상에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가 있지? 내가 그렇게 잘 대해줬는데 나를 이렇게 배신할 수가 있지? 이러한 일들, 이러한 유사한 사고를 여러분들이 겪게 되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 토는 어떻게 해석해요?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이 토도 어렵게 보실 게 없습니다. 지장간으로 저는 보잖아요. 토 같은 경우도요, 얘는 겨울이에요. 제가 영상 초반에 우리가 사계절이 있지 오계절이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얘는 겨울입니다. 겨울이면은 여전히 얘는 이제 저면으로 수의 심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사유축의 축이죠. 그러니까 동시에 금도 갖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중의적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신축년에 우리가 갖게 되는 지향심리는 뭐겠습니까? 일단 화, 경자년에 이어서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다, 밖에 나가고 싶다, 여행 가고 싶다 이런 심리를 갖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금과 대칭되는, 왜? 사유축의 축이니까 금에 대응하는 목. 아, 저 사람은 너무 안 됐다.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힘들게 살았을 수가 있지? 이런 심리들을 갖게 된다는 거죠. 대단히 감성적이고 그리고 전체를 지향하는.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제 사주 원국으로 조금 확장을 시켜 볼게요. 어떤 명식이 있는데 병, 오, 자, 자, 그리고 뭐 갑목, 그리고 여기도 병, 그리고 뭐 임, 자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 명식을 보면은 자월 자시생이죠. 자, 겨울, 한겨울에 한밤에 태어났어요. 자, 어때요? 대단히 춥죠? 그럼 저면으로 깔린 거는 자유입니다. 자유.
그럼 이 사람은 너무 추우니까 지향심리가 뭐가 되겠습니까? 수가 되는 거죠? 아니, 화가 되는 거죠. 지향은 너무 추우니까. 그럼 화가 되면은 책임 또는 전체를 생각하는 마음이 더 커진다라는 거죠. 그럼 이런 분이 계시다면은 책임감이 대단히 강하신 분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전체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스스로를 뭔가 확인하는 그런 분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라 그런 분이라는 거죠. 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혼동하시면 안 되는 게요. 저면으로 찾아오는 것도 내가 인식을 못해서 그러는 거지 내가 갖고 있는 심리라는 겁니다. 이 역시 나의 심리. 그럼 이제 두 개를 종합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분은 내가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지향심리, 의식적 활용, 지향심리가 화기운이다 보니까 책임감도 대단히 강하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요. 근데 어떨 때 보면은 집에 들어가서 안 나와요, 이 사람이. 그냥 두문불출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왔다 갔다 하는 면모로 보이겠지만 머리로는 지향심리를 따르기 때문에 이 지향심리적인 측면이 훨씬 더 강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반면에 또 목하고 금으로 또 예시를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어떤 분의 명식이 있는데 을목이다. 을, 유, 유, 또 뭐 여기 축, 사. 자, 명식에 이러면은 금이 대단히 많죠. 그럼 얘는 저면이 돼요. 나도 모르게 이성적인 면은 있다라는 거예요. 저면이니까 나도 모르는 거죠. 그런데 을목이 고립돼 있잖아요. 목이 대단히 희귀하죠. 그럼 얘가 이제 지향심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얘가 지향심리가 된다는 거는 무슨 얘기겠습니까? 대단히 감수성이 예민하고 감성적이신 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이거를 이제 세운으로 우리가 접목을 또 한번 시켜보자고요. 좀 쉽게 예를 들어서 갑진년이나 을사년 같은 경우는 좀 복합적으로 드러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왕지가 아니니까요. 그럼 갑진년 같은 경우는 보게 되면은 얘는 봄이죠. 봄, 목. 그런데 동시에 신자진, 수. 그럼 이제 갑진년에 우리가 공통적으로 느끼게 되는 심리는요. 게다가 천간에 나무까지 있으니까 목의 심리가 아무래도 더 강해지겠네요. 그럼 저면으로 우리가 깔리게 되는 거는 목이라는 겁니다. 목. 환경으로 깔리게 되는 거는. 그러면 지향을 하게 되는 거는 내가 사주 원국에 금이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고요. 금이 없더라도 금을 추구하게 된다는 거죠. 이성을. 또 그럴 만한 일들. 그러니까 올해 약간 연장선상 같은 느낌도 있겠죠. 자, 근데 을사년 같은 경우는요. 이 사화가 순수한 화기운이 아니에요. 지장간을 보시면은 제일 밑에 끝자락에 병화 하나 꼴랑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을사년 10월, 양력으로 10월쯤 돼야 화기운이 사실상 올라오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사유축의 사잖아요. 그러면은 이때는 금, 환경적으로 금이 강해지니까 나무를 바라보게 된다. 저마다. 요 나무에다가 이름을 붙여보셔도 되겠죠. 만약에 이 을목이 어떤 누군가는 편재다. 그럼 아버지 생각에 잠긴다. 그리고 마침 지지로 금이 들어왔으니까 이 을목이 더 희귀해지겠죠. 그럼 아버지에 대한 생각에 강하게 잠긴다. 그리고 사람들이 어떤 이성적인 사건으로 인해서 대단히 감성적으로 변한다. 근데 이제 왕지가 이렇게 오잖아요. 심지어 병오년이잖아요. 2026년이. 그럼 이런 경우는 이야기하기 너무 편하죠. 책임이 무겁다. 왜? 화가 책임이니까. 환경으로 들어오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책임이 무겁다. 또는 어떤 조직이라는 게 나에게 세팅되는 거예요. 조직이 다가왔다. 조직이 왔다. 그러면 얘가 저면으로 깔리는 거죠. 그럼 지향은 뭐가 되겠냐는 거죠. 지향은 수가 되겠죠? 사람들이 이민 갈까? 나 퇴직할까? 그냥 내가 하고 싶었던 일 할까? 여행이나 갈까? 왜? 자유를 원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사주 원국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전 지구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심리는 가지고 간다라는 겁니다. 사주 원국에 화기운이 대단히 강한 사람이 있다. 그럼 2026년도에 이런 심리, 이런 환경, 이러한 저면 환경이 더 강하게 부여되겠죠. 그러면 그 사람 같은 경우는 이 지향 심리가 훨씬 더 세게 작용하게 될 거고요. 또는 사주 원국에 화기운이 강하지 않더라도 대운이 여름 대운이다. 그렇더라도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죠. 책임이 너무 무거워서 결국에는 자유를 갈망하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피서, 그럼 언제 가는 걸로 생각하죠? 보통 피서 그러면 겨울보다도 여름에 가는 걸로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피서라는 것 자체가 여름을 더위를 피한다라는 거니까 피서는 여름에 갑니다. 그게 우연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여름에는요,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얘는 조직, 책임, 전체라 그랬잖아요. 회사 다니니까 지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향심리로 여행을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피서라는 이름이 생긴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토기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제가 아까 축토하고 진토를 통해서 조금 예시를 드렸어요. 예시를 드렸고, 내가 사주 원국에 토기운이 있을 때는 그럼 어떻게 보면 좋은가 라고 말씀하신다면은 그런 중립적인 기운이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세요. 중립적인 기운. 중립적인 기운이 있다. 그럼 만약에 토식상을 쓰시는 분들은 요 식상이 표현이잖아요. 표현을 할 때 성격마다 또 사주 원국마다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보편적으로 이 토식상은 조금 중립적인 성격이 강하겠구나, 또 이렇게도 연장시켜서 생각하셔도 되겠죠.
네, 그래서 제가 영상을 길게 촬영할 생각이 없었는데요. 하다 보니까 대단히 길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서 황급히 네, 영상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행, 우리가 십성을 보기 전에 항상 오행을 봐야 돼요. 저는 강의 중에도 늘 그 말씀을 드리거든요. 십성이 개입되면서 간명이 틀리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오행을 먼저 보시고 그리고 나서 십성을 보시는 게 맞습니다. 누군가한테는 을목이 아버지가 될 거고, 누군가에게는 을목이 부인이 될 것이며, 누군가한테는 을목이 동생이 되겠지만 을목은 을목임에 변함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십성을 논하기 전에 항상 이 오행에 중점을 두고 오행의 특징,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아주 중요하게 비중을 두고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